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네오플 여러분들에게 유저 입장에서 호소 한 번만 해보고 싶어서 영상 찍었어요. 12월 22일 날 여프리스트가 3마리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많은 유저분들이 걱정들을 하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어떤 거? 원래 PC던파에서는 이 세 직업이 다 모두 다 시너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무녀 봐봐요. 서포트가 여기 0칸이고 2단 여기 지금 보면 서포트가 얘도 0칸이야. 그리고 미스트리스 얘도 지금 서포트가 0칸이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거 얘네들 퓨딜로 나오는 거냐, 지금 이렇게 많이들 받아들이고 있더라고요. 정말 얘네들이 이게 퓨딜로 나오는 게 좋을까요? 물론 전 직업이 다 시너지로 나오면 시너지의 한계가 있죠. 왜? 시너지들은 퓨어 딜러보다 고강 유저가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그 고강을 하고 암살을 맞추고 끝판왕템을 맞추는 애들이 결국 월드보스나 레이드에서 무조건 한 자리 데려가는 게 시너지입니다. 그래서 이 시너지 아이템 끝판왕 세팅 맞추는 것도 저는 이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재미 중에 하나거든요. 대표적으로 뭐야? 로딩글로, 크롬, 고대 유적 이런 걸로 귀결이 되는 에픽 방어구와 그 미망의 탑에서 얻을 수 있는 보라색깔 방황 악세, 그리고 조금 더 파티 시너지를 주고 싶어서 미카엘라의 and 무기까지 시너지 무기로 장착을 했을 시 파티 데미지 증댐이 어마어마하다는 건 익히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오즈마에서 웬만한 퓨딜 데려가는 것보다 딜 하나도 안 넣어도 되니까 그런 시너지 3명 중에 1명 딱 꽂아 넣으면 나머지 2명이 커버치고도 남을 정도로 세다는 걸 알 거예요. 이 캐릭을 보세요. 거의 뭐 준 시너지 끝판왕. 레이드에 가가지고 그냥 콥하면서 그냥 반각만 터트려주면은 진짜 퓨어 딜러들이 난리를 칩니다. 파동기검에 크롬에 방황까지 맞췄고, 근데 나도 이거로 조금 더 욕심이 나서 보조 장비까지 미카엘라를 먹어가지고 이 우시르의 저주, 방어력 고작 200이라도 더 늘리려고 하는 게 제 목표였고 재미였단 말이죠. 이 두 직업은 그렇다 쳐도 예, 지금 리디머 같은 경우는 죽음에 피는 꽃을 통하여 크리티컬 시너지의 끝판왕을 여러분들 딜 로스 없이 낼 수 있는 유일한 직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암살 딜러 둘에다가 죽음에 피는 꽃에 이제 크롬에다가 여기 반각 이런 것저것 해준 리디머가 파티에 있다고 생각해봐. 엄청나게 인기 많겠죠. 이 세 직업 중 한 명이라도 시너지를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뭐 2단은 그렇다 쳐. 얘는 원래 뭐 태생이 퓨딜로 나와도 아무 상관없는 캐릭이야. 무녀 같은 경우야 진짜 뭐 무기가 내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뭐 답이 없을 정도였지만 리디머만큼은 네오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셨으면 어떨까. 왜? 얘는 애초에 여기 봐봐요. 시너지로 나와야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원 장판이 있어. 이 장판 안에 들어가면 원래 속적각 또는 뭐 반각 이런 게 지금 옵션이 PC던파에서 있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도 좀 높은 확률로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요런 직업들 신캐 공개할 때 이제 퓨딜로 나올지 시너지로 나올지 좀 더 자세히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우리 유저분들 한번 의견도 들어보고 싶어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에 무녀나 2단이나 미스트리스 셋 중에 가장 시너지로 나오면 좋겠는 직업 하나씩만 적어주시면 제가 많이 참조할게요. 솔직히 저는 미스트리스가 시너지로 나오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번 시즌 크롬에다가 죽음의 피는 꽃 이런 거 해주려고 생각 중이었거든. 근데 만약 퓨딜로 나오면 그렇게 못 해주겠죠. 왜? 의미가 없거든. 퓨들이 자기들 그렇게 깎아가면서 죽음의 피는 꽃을 써버리면 그 메리트가 없단 말이야.